안녕하세요, 리스 박쌤입니다. 자, 오늘도 출고 현장 나와 있는데요. 오늘 알아볼 차 BMW X5 xline 칠 인승 차량입니다. 만나보시죠. 좀 이따 탁송 차량도 올 거거든요. 그래서 탁송 차량 싣는 모습까지 찍고 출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간단하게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X5 삼십 디 M팩은 아니고 X라인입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칠 인승 시트를 원하셨어요. 칠 인승이 이 열부터 이제 시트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칠 인승을 꼭 원하셨고, 어, 지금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 피 투 투 다시 원 모델로 들어옵니다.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세부 내용이 바뀌었는데 이 차량은 에어서스가 있는 아주 아주 귀한 모델입니다. 피 투 모델이죠. 아주 아주 귀한 모델로 어, 차량을 찾아서 출고를 드렸고, 지금 보시는 색상이 Sophisto Grey인데, Sophisto Grey가 원래는 이제 에스유브이에 나오는 색상이 아니에요. 세단에 나오는 색상인데, 어, 피 투 모델부터는 이제 Sophisto Grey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Sophisto Grey의 내장은 모카 시트로 출고를 도와드렸고, 우리 그 대표님 얘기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무려 사십만 유튜버십니다. 사십만, 사십만 유튜버신데 절대 공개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어, 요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인증샷도 찍어왔는데 그것도 쓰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박쌤은 쓸 겁니다. 다른 부분 다 모자이크 해가지고 박쌤 인증샷 <laughs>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모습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제는 뭐 워낙 익숙해가지고 다들 잘 아실 텐데, 옆모습이 이제 굉장히 아래쪽으로 치우쳐진 느낌, 캐릭터 라인들이 그렇게 좀 가운데 그리고 하단 좀 차체가 낮아 보일 수 있게 선을 줬고요. 내부도 한번 볼까요? 그 유명하다는 모카 시트, 색상도 아주 이쁘고 아주 아주 귀한 모카 시트로 찾아드렸고요. 신기한 게 조수석에 소화기가 있죠. 저거는 왜 있냐? 법적으로 칠 인승부터는 무조건 조수석에 소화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만약에, 어, 소화기가 없다 그러면은 오 인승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화기 있다 그때부터는 이제 칠 인승입니다. 이거 좀 불편하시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대리님, 조수석에 소화기 이게 칠 인승 차량부터 되는 거예요? 아, 칠 인승부터는 이제 법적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박쌤하면 또 트렁크 빵빵한 서비스 아니겠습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 왜 없지? <laughs> 잠시만요. 어, 대리님, 이거 트렁크 서비스 이거 없는데 이거 출고할 때 가져오신 거예요?
네. 네, 출고할 때, 출고할 때.
아, 출고할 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칠 인승 시트거든요. 지금 이제 삼 열이 접혀 있는 거고, 일단은 삼 열 열면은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희 지금 기사님 오셨거든요. 좀 빨리 차량 싣고 탁송 보내고, 어, 그렇게 해서 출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탁송 캐리어 앞에 와 있습니다. 차량 지금 올려가지고 어, 사실은 박쌤이 단체 캐리어 싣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런저런 문제가 있을까봐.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금액이 마이너스 날 뻔했습니다. 개인 탁송 보냈으면 마이너스 날 것 같아가지고 단체 탁송으로 해서 저희가 잘 아는 곳으로 조심조심 해가지고 보내드리기로 했으니까 어, 차량 싣고 있죠? 조심해서. 요거는 이제 오늘 내려가가지고 어, 내일 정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차량 싣고 우리 대표님께도 전화 올리고 그렇게 출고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X5 삼십 D xline 칠 인승 차량이었고요. 에어서스 들어간 모델 박쌤이 대략 한 삼 주 만에 구해드렸거든요. 사실 지금은 이제 피투 모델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피투랑 피투 다시 원이랑 에어서스 말고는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엠서스도 좋은데 이제 없어진다고 하니까 에어서스를 되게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엠서스, 에어서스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나 혹은 뭐 차량 색상, 재고 이런 거 원하시면 언제든지 박쌤이 구해드리니까 전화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언제 올라가죠? 지금까지 박쌤이었습니다.
Running through the last of my thoughts, standing on the edge of my time. Everything I know will be gone in a minute, and that's alright.